칼슘의 역할은 뼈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또한 근육 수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 걸음을 내딛는 것부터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까지 모든 움직임은 칼슘 이온과 근육 섬유 사이의 복잡한 상호작용에 의존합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의 방아쇠 역할을 하여 부드럽고 조절된 움직임을 보장합니다. 적절한 칼슘 없이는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거나 약해지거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힘을 생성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칼슘 결핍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주 다리 경련, 느린 움직임, 전반적인 근육 지구력 감소를 경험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몸이 충분한 칼슘을 얻도록 어떻게 보장할 수 있을까요? 우유, 요거트, 치즈와 같은 유제품이 가장 풍부한 공급원 중 일부로 남아있지만 이것들만이 유일한 선택은 아닙니다. 잎채소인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아몬드, 두부, 정어리, 영양 첨가 식물성 우유도 훌륭한 칼슘 함량을 제공합니다. 핵심은 다양성입니다. 여러 칼슘 공급원을 식단에 포함하면 꾸준한 흡수와 더 나은 뼈 유지를 보장합니다.